3, 2, 1. 네, 안녕하세요. 마랸입니다. 오늘 구글 플레이에 사이본 액션이라고 영어로 치시면 나오는 게임이 하나 있는데 고양이 마리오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일본판으로 한번 플레이 해볼 거고요. 제가 많이 플레이를 해봤어요. 그래서 공략이자 리뷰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략으로선 2탄까지만 갈 거예요. 3, 4탄은 다른 동영상에 올라올 거고요. 저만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점프 점프 계속 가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꼭 이렇게 안 가셔도 돼요. 다 밟고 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 주신 다음, 안 밟고 넘어가 주신 다음에 나오니까 피해서 가주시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두 번째 탄은 이게 안 실패되는 예를 알려드릴게요. 그냥 가면 죽어요. 죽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그냥 점프해도 이렇게 돼요. 뭐 순발력 없이는 안 되죠. 하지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점프해도 뭔가 막히죠, 여기서. 그러니까 저 같은 방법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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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시면 깔끔하게 됩니다. 2탄이네요. 공략으로서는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아, 실수 한 번쯤 할 수 있지. 실수는 한 번쯤은 할 수 있어요, 누구나. 그래서 두 번째 칸에서 점프, 밟고, 밟고, 점프. 여기서 중요해요. 아씨. 아, 여기서 좀 힘듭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는 끝부분에 왔을 때 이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왔을 때 이거 한번 눌러주시고 위로 올라가 주시고 점프, 하나, 둘, 셋. 이건 정상인이 할 수 없는 게임이에요. 하나, 둘, 셋. 나 이거 공략방송이라 지금, 나 이거 공략방송이라면서 지금 건데. 괜찮아요. 전 초고수니까 금방 깰 수 있어요. 내친 김에 3탄까지? 그래, 3탄까지 가야지. 내친 김에. 헛. 그래서 밟고 짠! 두 번째 블럭에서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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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나오니까요. 여기서는 근데 이제 쭉 보시면은 파란색 기둥이 있고 노란색 기둥이 있죠? 여기서는 파란색 기둥을 두 번 밟고 지나가 주시면은 클리어가 됩니다. 보셨습니까? 정말 쉬워요. 내친 김에 3탄까지 가죠. 여기서는 먹고서 점프로 여기서 끝부분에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저거 안 먹으면 2탄 클리어 못해요. 저 방금 초록색 물음표 안 먹으면 클리어 못해요. 여기서 점프 뒤로 와주신 다음에 점프 점프 짠! 파동이게. 그래서 세이브를 먹는 분도 안 먹는 분도 계시고 안 먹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공략방송이에요. 그리고 저는 초고수기 때문에 안 먹으려 했지만 근데 여기서 방금 떨어진 거 보셨죠? 떨어진 걸 보셔야 돼요. 여기서 끝부분에서 점프를 해주신 다음에 이걸 먹어주시면 됩니다. 점프 밟고 여기서 하나, 둘, 넷 이렇게 깨주시면은 얘가 없어지면서 깨지게 됩니다. 이렇게 깨게 됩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다음날 찍을까요? 다음에? 아니야. 다시 하죠. 이거는 이렇게 점프, 앞으로 점프 기다려주시고 점프 하신 다음에 오늘을 먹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가시면 여기서 기다리지 않고 그냥 점프할 거예요. 여기서 세 개 정도 먹고 3, 9, 8, 어? 방금 광고가 떠가지고 저 최대한 그렇게 말해야 되나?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사이버넥션. 어짜 이건 정상인이 할 수 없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때려주시고 앞으로 가면서 점프. 여기서 가면 그냥 가면 죽어요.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갈 때쯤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점프 점프 점프. 여기서는 끝부분에 가시면 얘가 나와요. 그러니까 점프. 여기서는 배드 엔딩부터 보겠습니다. 배드 엔딩부터 죽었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칼을 먹으면은 이렇게 해서 죽게 돼요. 뒤로 빠르게 한 다음에 여기서 뚜껑에 걸쳐서 얘가 나오면은 점프. 여기 밟으면 죽어요. 네, 밟으면 이렇게 가도 죽고. 이렇게 아, 둘, 셋. 그래서 처음에 얘가 나와주시면 앞으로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깨느냐? 얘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점프한 다음에 얘를 타주세요. 그럼 돼요. 위에 보이시나요? 제가 있습니다. 이런 숨겨진 곳으로 가시면은 멜론이 보입니다. 진엔딩을 보게 됩니다. You are score. 네, 이렇게 됐죠. 여기서부터는 다음 화에 도록 하죠.